아, 물놀이 가고 싶다. 수영 못하잖아. 그래서 나는 바다 이런 데 말고 차라리 그냥 좀 적당한 계곡 이런 곳. 멤버들이랑 놀러 가면 좋겠다. 비키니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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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근데 나는 약간 그런 게 더 좋아. 나는 비키니보다는 차라리 그 비키니 대충 그리면 이렇게 입잖아요. 어떻게 생겼지? 약간 이렇게 이렇게 막 이렇게 막 리본 모양 비키니 막 이렇게 이렇게 입잖아. 근데 뭔가 그냥 비키니 이런 것보다는 약간 이 위에다가 시스루라던가 젖으면 비치니까 헐렁한 반팔티 같은 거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 이제 살짝 이렇게 리본 이렇게 해가지고 좀 짧게 묶여있고, 비키니 팬티 같은 것보다는 차라리 핫팬츠, 청핫팬츠 같은 거 입는 그런 캐주얼 룩? 나는 차라리 그런 게 더 좋아. 뭔 느낌인지 알지? 님 잘알이라고?
여복기염.
노출감 많은 거는 속옷이지, 속옷! 아, 물론 비키니도 그렇긴 하지만. 아니 근데 그렇다는 말이 있던데 여러분.
몰랐는데 트윗 레돈.
바닷가에서 시꺼먼 선글라스 끼는 사람들이 햇빛을 가리는 게 아니라 눈동자를 가리려고 하는.
수영하시는 것이 더 편하시지 않나요?
<laughs>
어케암.
선글라스 하나 사야 되나? 멤버들이랑 물놀이 가면 선글라스 하나 사가야겠다. 이게 멤버들 뚫어져라 쳐다보면 부끄러워할 수도 있으니까 저도 만약 사장님 막 어디 의자 이런 데 누워있으면 옆에 같이 누워가지고 선글라스 끼고 눈동자 굴리도록 하겠습니다.
몰래 뭘 보려고 그래.
누가 와서 말 걸면 자는 척
쿠키야, 좋은 건 같이 보자.
가면서 눈 뜨고 있고.
누구는 좀 더 봐달라고 보여줄 것 같다.
<laughs> 아, 선글라스 끼고 있으니까 눈 떠 있는지 감았는지 모를 거 아니야.